아이고, 허경영 씨가 허경영 씨가 등장을 했네요.
십 년 전에 그 황당한 대선 공약으로 주목을 받았던 허경영 씨인데 바로 그 황당 공약 때문에 다시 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당시 그 허 씨가 공약을 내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아기 출산 시에 삼천만 원 지급한다 이런 공약이 있었었죠.
아, 기억나요, 기억나. 아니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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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일부에서는 좀 시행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공약이 그 공약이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실천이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천칠 년 대선 그 후보 당시에 허경영 씨가 내세웠던 주장 다시 들어보시죠.
첫째, 육십 세 이상 노인들에게 매월 칠십만 원씩의 건국수당을 지급하며, 둘째, 결혼하는 남녀에게 오천만 원씩 일억 원을 지급하여 결혼 부담으로 인한 서민 부채의 원인을 제거하며, 셋째, 출산 시마다 출산수당을 삼천만 원씩을 지급하여 망국적인 인구 감소를 막겠습니다.
저때 당시는 저 무슨 코미디인가? 무슨 황당한 저런 그랬는데 이게 와.
아니, 그러니까 당시에 뭐 정치권도 이거 말도 안 되는 공약이다 이러면서 다 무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제 최근에 국회에서 여야 합의한 부분도 그렇고 뭐 아동수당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뭐 한 번에 일괄 지급하는 일시불이냐 아니냐 이런 차이는 있을지언정 지금의 정책이 당시에 저 당시에 황당한 공약과 액수면에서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 진짜예요?
네, 실제로 따져봤더니 삼천만 원 근사치까지 갑니다.
예. 진짜요?
네, 일단 내년 시월부터 태어난 모든 아이들에게 출산지원금 이백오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합의를 했고요.
예.
내년 구월부터는 아동수당 수령 가능 연령을 만 구 세 미만까지로 확대한 만큼 구 년간 월 십만 원씩 받는다고 하면은 아동수당 명목으로 총 천팔십만 원을 지원하는 셈이 또 됩니다.
예, 예, 예.
여기에다 이제 더해서 보육과 뭐 누리과정 지원금이 월 삼십만 원씩 약 육 년 동안 지급이 되니까는 이걸 다 더하면은 얼마가 되는 거죠?
어, 저기, 저기, 저기 나오네. 삼천오백만 원.
그렇습니다. 정확히 계산을 하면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는 내년부터 우리 정부가 아이 한 명에게 지원하는 금액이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일반 사람이 아니라니까.
이건 허경영 씨의 이 공약이 현실화됐다? 이게 정말 맞아? 이렇게 어, 좀 놀라운데요.